기어코 이재명 방탄, 정말 참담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거를 먼저 한번 보시죠. 공직선거법 250조 1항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선거 당선을 목적으로 출생지나 가족관계, 신분, 직업, 경력, 재산, 행위, 소속단체 등에 관해 허위사실을 공포하면 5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게 공직선거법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요, 이 공직선거법 250조 1항에 핵심 있잖아요. 핵심. 핵심. 예. 이 행위라는 단어 요거 없었습니다. 요거 없었어요. 무슨 얘기냐? 지금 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김문기 씨하고 골프를 치놓고 안 쳤다고 거짓말했잖아요. 요게 행위라는 거예요. 행위. 예. 그리고 국토부가 급박을 했다는데 급박 안 했잖아요. 이것도 거짓말이잖아요. 이것도 행위라는 거예요. 행위. 그래서 행위를 빼내는 거예요. 행위를 빼내는 거예요. 행위를 빼내서 지금 예, 법사위를 통과를 했습니다. 와, 제가 정말 참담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자유민주주의가 지금 깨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는 예, 기본적으로요, 만인 앞에 평등한 거예요. 게다가 있는 법을 바꿔요? 그것도 공영야당의 힘으로? 이거 말입니다. 독재하고 뭐가 다르죠? 일반적으로 위인설법이라고 하잖아. 위인설법. 한 사람을 위해서, 특정한 사람을 위해서 법을 고치는 거. 이게 독재예요. 엄청난 독재입니다. 그런데 이 독재를 보고 우리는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요? 저는 여러분, 공직선거법 250조 1항을 없애는 거죠. 이게 행위 자체를 없앤다. 이제는 거짓말이 판치는 거야. 거짓말 아무리 해도 괜찮은 거죠. 골프 치고도 안 쳤다 해도 되고, 예, 협박했다고 놀려도 되고, 행위에 대해서는 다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독재로 가는 지름길인데 이런 것을 보고 여러분 우리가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찍는다는 것 글쎄요. 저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추구하는 유튜버입니다. 그런 사람이 볼 때는요. 이거는요. 독재에 가깝습니다. 더 놀라운 거 말씀을 드릴까요? 공직선거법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독재법, 옛날에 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법 유신법 하면서 내세웠던 거, 저는 그거보다가 더 심한 것 같아요. 그거보다 훨씬 더 심한 것 같아요. 왜 제가 심하다고 생각을 하나 하면 보세요. 조희대 특검법이 있습니다. 예, 이것은 법사위 법안심사 소위에 회부가 됐는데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조 대법원장 등에 대해서 위법행위 조사한대요. 여러분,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이 보장된 나라 아닌가요? 지금 입법부가 모든 독재의 권한을 다 활용하는 건가요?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어디 그뿐입니까? 법원 조직법도 말입니다. 법사위, 법안소위, 해부가 되어 있는데 대법관 수를 기존의 14명을 말입니다. 30명으로 바꾸고 100명으로 정원한대요. 제가 여기에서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개새끼들. 예, 그 말이 말입니다. 이들한테 맞는 것 같아요. 국회의원, 이 말도 맞는 것 같고요. 국개잖아요. 그래서 개새끼라고 하잖아요. 예, 더 놀라운 것은요. 헌법재판소법입니다. 헌법재판소법은요. 지금 대법원의 판결이 난다고 하더라도 헌법소원 대상에 포함시킨다. 사실상 사심제를 하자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법에는 삼심제가 기본이거든요. 사심제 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데도 우리가 병신처럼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요? 이런데도 이재명 밑에 가서 딸랑딸랑 해야 된다고요? 저는 너무너무 창피하고 너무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는 소리가 여러분은 안 들리십니까? 이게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지는 소리예요. 선거법도 마음대로 바꾸고 사법부도 끄집어내서 사법부를 발 아래 두려고 하고 법원 조직법도 만들어서 이제는 이재명 편만 들어라 그렇게 만든다는 거. 이게 여러분 독재국가가 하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예, 독재국가. 동유럽 국가들이 대부분 이렇게 예, 독재를 하고 있고요. 남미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냥 계속 봐야 되나요? 저는 여러분 이게 진짜 참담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잖아요. 대한민국은 솔직히 끝장난 거나 다름없지요. 그런데도 말입니다. 지지율이 50%가 넘어간다니 참 <laughs> 저는 말이 안 나옵니다. 집단 체면에 걸린 것도 아니고 어떻게 말입니다. 독재를 하겠다는데 예, 지지율이 50%가 넘어갑니까? 그것도 좌파 독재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북한하고 똑같은 나라가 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말입니다. 이렇게까지 한다는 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무너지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너질 수 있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제일 놀라운 것이 이런 거예요. 법원 조직법에 대법관 수를 14명에서 100명으로 늘리겠다는 거. 쉽게 말하면 개판 치겠다는 겁니다. 개판 치겠다는 거. <laughs> 참 이런 걸 보니까 웃음은 나오는데 제가 기가 막히네요. 저도 이제 방송을 하다가 이제 말입니다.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요. 예, 이재명 행정부를 다 장악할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입법부는 다 장악이 돼 있는 상태예요. 사법부까지 다 장악을 하면 이게 독재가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 이게 독재예요. 저는 그런데도 말입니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계속 지원을 한다는 것은 저는 예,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요. 52% 지지율이다. 이게 이해가 되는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금 독재국가로 만들겠다는데 그것을 그냥 계속 찍어준다고요? 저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옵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게 바보 같은 민족이었나요? 저는 그렇게 안 보거든요. 그런데도 여론조사는 50%가 넘어요. 제발 여러분 상식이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법과 원칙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다스려져야 되고요. 만인이 법과 원칙 앞에서는 평등해야 대한민국이 제대로 되는 나라입니다. 아니 범법을 하고 범죄자인데도 예, 이게 사법부라는 판세들이죠. 판사 새끼들 말입니다. 판세들이 변해서 조사도 안 해. 판사 재판도 안 해. 큰일 났습니다.
제가 오죽했으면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할까요? 그만큼 말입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있다는 소리 여러분들도 들리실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해서 법을 바꾼다는 것은 독재국가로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삼권분립이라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 무너진다는 것, 입법부도 더불어민주당이 장악하고 대통령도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고 그러면서 사법부를 발 아래 두겠다는 것은요, 결국 나라가 망해간다는 나쁜 징조입니다. 제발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요. 지금 정신을 안 차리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는 쫄딱 망합니다. 저는 그렇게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